지금 어디 가는 거야?
꽈배기 사 먹으러.
꽈배기?
짭짤 도넛.
짭짤 도너츠?
응.
<laughs> 이거 뭐지?
앞에 좀 보면서.
원래 이런 거는
이런 건 얼마예요? 10,000원? 이거 좀 펼쳐봐도 돼요? 큰일 나. 타보면 10만 원이야. 어? 아, 여기서 잔치국수 먹을래?
어디?
몰라. 팔지 않을까?
저기 먹고 계시네.
저건 우동인 것 같고. 어디, 도대체 어디 갔을까?
그 앞에 있잖아.
있어? 아, 있네, 있네, 있네. 오예.
한 3개월 만에 먹는 건가?
응. 코로나 때문에 못 먹었잖아. 너무 신나군.
다 마스크 끼고 있네.
마스크 껴야지, 그러면. 저희 도너츠 뭐 몇 개 살까?
네 먹고 싶은 대로 해.
우리 둘이만 먹을 거야? 식당 갖다 줄 거야?
맘대로 해.
갖다 줄 거야? 안 갖다 줄 거야?
맘대로 하라고.
안 갖다 준다, 그럼?
어.
오빠 딴 거는 먹을 거야? 나는 찹쌀만 먹을 건데.
먹고 싶은 것만 먹어.
찹쌀 3,000원치 살까?
그래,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.
그럼 2,000원치? 1,000원에 두 개야.
아, 그래? 그럼 3,000원치 사.
설탕 묻은 거 안 묻은 거? 반반?
난 몰라.
이거 설탕 묻은 거 안 묻은 거 반반으로.
당연하다듯이 나한테 돈을 달라 그러네. 아, 이거 증거야.
여기야? 감사합니다. 가자. 그만 찍어 이제.
네, 뭐 잊으신 거 없어요?
뭐요?
뭐 잊으신 거 없어요?
나 다 챙겼는데?
뭐 잊으신 거 있는 것 같은데.
이거 달라고? <laughs>
<laughs> 이 여자가 지금
아, 나중에 차에서 줄라 그랬지.
<laughs> 어디서 개수작이야?
<laughs> 차에서 주려고 그랬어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
찹쌀 도너츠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아? 자기 거기 서봐. 꽃이 예쁘다.
뭐가 꽂히게.
이게 꽃인데.
네, 요게 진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
꼭 그렇게 먹어야 돼? 맛있어?
약간 식어가지고 쫄깃한 이걸 보여줄 순 없지만
원래 그거 안 돼, 그리고.
그래?
응.
이 쫄깃함. 자,
아직도 식지 않았어.
이 쫄깃함. 쫄깃쫄깃. 이 쫄깃함. ASMR 해야 되는데 이건. 아무 말도 하지 마. 스피커 좀 이쪽으로 갖다 대줘. 스피커를 이쪽으로 갖다 대라고. 여기가 스피커잖아, 바보야. 이렇게 갖다 대라고. 내 얼굴로 갖다 대지 말고. 이제 꺼! 꺼! 이 정도 해봤으면 됐어. 이제 꺼.
알았어.
끄라고.
안녕 해줘.
안녕. 삐링 소리가 안 난다.